자, 드디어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시월 이십오일에 다음 시즌 그림 속 설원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드디어 다음 시즌이 열리네요. 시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 생일입니다. 자, 넘어가서 차가운 눈에 종이를 펼치고 뭐 다채로운 물감, 흰 눈에 뭐 색을 머시기 머시기 머시갱이 한답니다. 아, 따 이번에도 이미지 잘 나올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스킨 이쁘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에 글로벌 동시 오픈이고, 이번 시즌에 신규 컨텐츠, 신규 히어로, 다수 시스템 개편, 대량의 최적화 내용들이 함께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시즌이 조금 늦어진 만큼 엄청나게 개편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 내용을 알 수 있냐고요? 디코 공식 토치라이트 가보시면 여기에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었고, 프리뷰는 시월 십일일 이십일 시, 그러니까 아홉 시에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한국 공식 유튜브 및 치지직 채널로 공개된다라고 합니다. 선 공개된 영상인데 십칠 초짜리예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이 확실히 짧죠. 영상을 보고 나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다음 시즌 컨텐츠를 잠깐 설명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에요. 처음 시작할 때 집에서 문을 열고 나가는데 이게 은신처, 그러니까 마을에서 이제 맵을 나가는데 맵을 나가서 활동을 하다가 뭔가 떨어지는 게 약간 포탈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탈 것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뭔가 특정한 컨텐츠로 이동할 것 같고, 그 실제로 탈 것을 타지는 않지만 그냥 탈 것을 타고 컨텐츠에 들어갔다라는 컨셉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탈 것도 타고 이런 함정들, 함정들을 회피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도착한 이 우여곡절 끝에 이제, 이제 알 갖다 줄 거예요. 어, 이렇게 알 갖다 주면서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보상을 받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입니다. 여기에서 뭐 알이 황금색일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가 신규 펫이 아닐까 싶어요. 피오이로 따지면 약간 미국 느낌이죠. 함정들 다 지나서 이렇게 함정들 다 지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보상을 받는 이런 컨텐츠가 다음 시즌 컨텐츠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잠깐 공개된 프리뷰 영상과 다음 시즌 열리는 일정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프리뷰 때 우리 한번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KakiKakiTV 유튜브 멤버십 가입도 있습니다. 월 구백구십 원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저에게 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또 월 이천구백구십 원 멤버십 가입을 하신다면 모든 영상 마지막에 브이아이피 멤버십 여러분들의 닉네임 또한 등록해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